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은 빌립, 어, 데살로니가 교회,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 사도에게 있어서 엄청난 기쁨을 주었던 말씀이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바울 사도가 개척을 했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바울 사도가 그들의 제자나 바울 사도의 제자나 다름이 없는 그 성도들이 바울 사도에게 엄청난 기쁨을 주었습니다. 그래 바울 사도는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교회에다가 편지를 보내는 말씀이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동합니다. 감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기쁨으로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바울 사도가 감격하고 감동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을까? 과연 데살로니가 교회 바울 사도를 감동시켰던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신앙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면서 이 말씀이 새해 우리 부여교회에 주시는 성령의 음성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를 어떻게 소개를 해야 우리 성도들이 쉽게 알 수가 있을까? 성경 말씀에 데살로니가를 소개할 때에 참 힘들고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데살로니가가 일평생 쉽게 우리의 생활에 들어올까? 이 데살로니가의 두 사람을 소개를 시키면 아마 이 두 사람 속에서 여러분들은 영원히 잊지 않고 가장 친근한 도시로 가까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 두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마 중학교 학생들은 다 압니다. 두 사람을. 그리고 초등학교 학생들도 알 수가 있는 사람입니다. 세계 모든 사람 다 안다는 얘기죠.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복자 알렉산더 대왕, 마케도니아의 대왕 알렉산더 대왕. 바로 이 알렉산더 대왕이 데살로니가 출신입니다. 또 한 사람은 철학자가 있는데요. 아주 유명한 철학자입니다. 소크라테스 다음으로 유명한 철학자입니다. 바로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가 데살로니키, 데살로니카, 바로 이 동네, 이 도시의 출신이요 태어난 사람이다. 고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 이 데살로니가는 마케도니아 제국의 수도였기 때문에 바로 교통이 아주 요지입니다. 그러면서 상업이 발전됩니다. 무역이 있습니다. 정치가 중심지입니다. 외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외국 사람들도 이 데살로니가의 도시에 몰려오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그러는지 유대 사람들도 이 데살로니가 이 도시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의 유대 사람들은 벌써 이 도시에 오면서 상업을 장악을 해버려요. 금융을, 돈을 장악을 해버려요. 유대 사람은 고대에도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유대 사람들이 아주 이, 이 금융 상업을 장악을 하기 때문에 높은 고위층 사람들하고 많이 이 데살로니가 도시에서 사귀게 되십니다. 그런데 그 나중에 한참 나중에 들어왔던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를 증거를 하면서 이 데살로니가에 들어왔습니다. 데살로니가에 들어오면서 복음을 전파를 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데 헬라의 귀부인들, 사도행전 십칠 장 사 절 말씀이 있습니다. 헬라의 귀부인들이 바울 사도의 복음의 말씀을 받고 개종을 하더라. 헬라의 귀, 귀부인뿐만 아니라 높은 귀족들도 이 바울 사도의 말씀을 듣고 개종을 해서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데살로니가에서 따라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유대인들이 보는데 바울 사도 눈에 가시란 얘기예요. 우리 유대교를 추종했던 그런 귀부인들, 높은 사람들 전부 다 바울 사도가 데려가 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도저히 안 되겠다, 바울을 잡아라 라고 하면서 누구를 시킵니까? 조폭들, 시장에 몰입애들 조폭들을 시켜가지고 바울을 잡아라, 바울을 죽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데살로니키의 이 읍내 높은 시의 시장들, 그리고 높은 권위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고발을 해가지고 이 바울을 죽여야 됩니다, 잡아야 됩니다 라고 아주 바울, 바울을 잡아서 감옥에 쳐 넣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에서 도저히 복음을 더 이상 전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밤에, 밤에 할 수 없이 피난 가듯이 쫓겨가듯이 남쪽 베레아로 내려가 버리고 맙니다. 그래 이 데살로니가에서는 단 일곱 세 일에, 죄송합니다, 세 일에, 삼칠에 이십일 일, 이십일 일 동안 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파를 하다가 쫓기듯이 남쪽 베레아로 떠나가고 맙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겨우 이십일 일간 복음을 전파를 했는데 이 바울 사도가 나중에 저 고린도에 가 있는데 소식이 디모데로부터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울 선생님이시여, 선생님이시여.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가 아주 복음에 아주 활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소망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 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주 어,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아, 바울 사도에게 편지를 띄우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떤 신앙이었기에 이러한 핍박과 박해가 눈앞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모든 것을 시련을 다 뚫고서 부흥하고 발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던가. 그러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많은 그러한 지역 지역에 있는 교회들의 모범이 되는 그러한 교회가 되었던가. 되었던가. 그들의 신앙이 무엇인가 우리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앙을, 성도들의 신앙을 아주 구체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믿음의 역사가 출중하대요. 그러면서 사랑의 수고, 사랑만 하는 게 아니라 사랑은 좀 희생을 해야 되는 모양이에요. 사랑은 헌신을 해야 되는 모양이에요. 사랑은 나눠줘야 되는 모양이에요. 사랑은 손해를 봐야 되는 모양이에요. 사랑의 수고를 했던 데살로니가 교회였다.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의 인내를 했던 교회, 바로 이러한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다. 바로 이러한 믿음이 그 지역에 많은 교회, 교회들이 있는데 저기 안디옥 교회, 그리고 에베소 교회, 당대 제일 큰 교회 에베소 교회, 그러면서 또 고린도 교회, 그러면서 또 여러 많은 교회들, 이러한 교회들보다 겐그리아 교회, 그런 교회보다 훨씬 더 신앙의, 믿음의, 사랑의 모범을 보인, 그래 많은 교회, 교회들의 귀감이 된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앙이었기에 그 지역의 모든 교회들, 커다란 교회들보다 앞선 신앙이, 비교도 할 수 없는 앞서가는 신앙이요 믿음이었었던가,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바울 사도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감격하고 감동했었던 것은 자기는 유대인들 그리고 조폭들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를 못하고 쫓겨 내려가 버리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읍장 공무원들 이런 사람들에게까지 고발당해가지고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쫓겨 내려가 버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핍박이 바울 사도가 없을 때도 계속 핍박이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떠나버렸는데 바울 사도가 이십일 일 동안에 먹고 자고 생활했었던 집이 있을 것 아닙니까? 하숙을 치렀던, 아니면 밥을 공짜로 먹었던 그 잠자리, 잠을 잤던, 생활했던 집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집이 야손의 집입니다.
그 야손을 붙잡습니다. 야손을 붙잡아가지고 바울 어디 갔느냐? 대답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야손의 형제 자매 가족들을 다 붙잡아 버립니다. 그래 감옥에 집어넣어 버립니다. 야손, 그건 바울 내놓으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아주 자기가 묵었던 집 주인들까지 다 고초를 당하게 된 그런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손은 어떻습니까? 그 데살로니가 사람이었기 때문에 보, 보석금을 내고 감옥에서 나오게 되십니다. 이러한 엄청난 바울이 당했던 핍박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박해를 극복하고 신앙을 지켰으며 공동체인 교회를 아주 든든히 세우고 온 세상에 당대에 있어서 가장 모범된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연구를 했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 가장 먼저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성경을 연구를 했죠. 핍박을 받게 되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아, 지금의 엄청난 고난과 핍박이 왔다. 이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이 모든 핍박은 다 사라지게 될 것이야. 어서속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했으면 좋겠다. 인내, 인내, 인내하면서 재림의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 가운데에 간직하고 있으면서 어서속히 오시기를 원합니다. 재림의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그 지역사회 데살로니가 모든 미신도 있을 거 아닙니까? 우상도 있을 것 아닙니까? 이러한 우상을 다 치워버립니다. 그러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세주입니다 고백을 하면서 그들은 예수의 삶, 그리고 바울 사도가 살았던 그 사랑의 삶, 헌신의 삶, 희생의 삶을 살면서 복음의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나누듯이, 예수님께서 베풀듯이, 예수님께서 헌신하듯이, 예수님께서 힘을 주듯이, 예수님께서 용기를 주듯이, 바울 사도가 희생하듯이 핍박 속에서도 함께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사랑을 주었던 데살로니가 교회였다. 성경에는 시련과 고난을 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믿음으로 이 고난과 시련을 극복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가만두시질 않더라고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수직 상승하게 해버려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란 얘기예요. 그런 사람 중에 요셉이 있습니다. 요셉 굴에 떨어지지요. 팔려가지요. 감옥에 가지요. 그러면서도 요셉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하지요. 자기의 꿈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지요. 그런 요셉을 이방 애굽의 가장 위대한 총리까지 올려놓아 주셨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수직 상승시켜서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더라.
모르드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르드개 하만 때문에 핍박 많이 받았습니다. 시련 많이 받았습니다. 고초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이 유대인들, 모르드개를 중심한 모든 유대인들 십이월 십사일 날 다 죽여버려라 라고 아, 왕의 조서까지 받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와 함께 이 모르드개는 오직 죽으면 죽으리다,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조서를 어떻게 바꿔버립니까? 왕의 조서를. 이스라엘 사람 죽이려고 하는 사람 모두 다 죽여. 오히려 거꾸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살려내놓고 오히려 이스라엘 핍박하는 사람을 먼저 죽이라 해서 하만이 장대에 높이 달려 들려 올라 죽어버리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에스더는 훌륭한 왕후가 되었고 모르드개는 평안한 삶을 궁궐에서 살게 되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시련, 시련과 역경을 믿음으로 극복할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수직상승해서 축복의 사람을 만들어 주시더라. 바로 이 축복의 사람, 시련 속에 가장 축복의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일까요? 다니엘, 다니엘입니다. 그는 친구들과 더불어 넷이 함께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들어갔지요. 그래 그 뜨겁게 뜨겁게 풀무를 칠 배를 더 뜨겁게 붙였는데도 불구하고 인자가 와서 함께 있으므로 아, 친구들이 다 살아났네요. 그래 도저히 곁에 있는 사람들, 시샘하는 사람들이 안 되겠다는 얘기. 이 다니엘을 어떻게 해서 없애버릴까? 다니엘이 항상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합니다. 시온산을 바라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말입니다. 옳지 잘 됐다. 왕의 신상에 절을 하지를 않는 모든 사람들은 다 사자굴에 집어넣어 버리십시다 해가지고 왕이 조서를 또 받았네요. 아, 다니엘이 왕에게 절을 합니까? 계속해서 세 번씩 세 번씩 죽는다 하더라도 핍박이 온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요. 그래 그것을 고발해가지고 붙잡혔습니다. 그죠? 이 사자굴에 집어넣었는데 배가 쫄쫄이 굶은 사자 앞에 그냥 떨어뜨려 놨지요. 덥석 와서 물어버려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사자가 먹지를 않네. 다니엘이 힘이 있습니까? 다니엘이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면 사자가 배가 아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사자 입을 봉해버렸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 사자 굴에서도 다시 꺼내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높이 들려 올려주실 때에 느부갓네살, 다리오 왕, 아수로의 왕, 바로 이러한 왕들 왕들 네 왕을 섬기면서 가장 위대한 총리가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높이 올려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더라. 시련이 오면 좌절하거나 넘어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시련 속에서 역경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극복해 나간 사람, 하나님께서 축복의 사람을 만들어 주시더라. 바로 우리 교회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축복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에게 메일이 왔습니다. 빵 파는 메일이 왔어요. 그 빵 파는 메일에 열어봤더니 이렇게 써졌어요. 천 원에 빵, 붕어빵 세 개. 그리고 한 개는 삼백 원에 팝니다. 라고 이렇게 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 메일 받은 젊은이가 눈을 다시 뜨고 뜨고 또 비비면서 또 읽어봤어요. 천 원에 분명히 세 개, 한 개는 삼백 원. 오히려 세 개, 한 개 하나씩 사 먹는 게가 더 낫나. 대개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많이 팔면 싸게 살 수가 있고, 그리고 낮게 적게 사면 아주 비싸게 사는 게가 우리 일반적인 생활 아닙니까? 아, 그런데 여기는 거꾸로 됐어요. 분명히 천 원에 세 개, 한 개에 삼백 원. 그래서 잘못 읽었나 싶어가지고 메일을 보낸 아저씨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물어본 아저씨가 이렇게 얘기를 대답을 해줬답니다. 빵 천 원에 세 개를 살 정도 된 사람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빵 천 원에 세 개를 못 산 사람은 가난한 사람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이 사람에게 조금 더 값을 내려줘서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사서 먹게 하려고 내가 한 개는 천 원, 세 개는, 한 개는 삼백 원, 세 개는 천 원 이렇게 붙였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거꾸로 바라봤더니 사랑의 눈이더란 얘기. 사랑이 흐르고 있더란 얘기. 사람들은 창으로 밖을 바라보면 그 창틀에 딱 맞춰서 세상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가끔 창에서 이렇게 바깥을 바라보면 그 창을 바깥에 바라보고 있는 그것이 세계 모든 것인 줄 알고 깜빡 잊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창틀에, 좁아진 창틀에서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멋있는 아름다운 세상을 볼 때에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 사람을 바라볼 때에 아주 멋지고 훌륭한 사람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려면 어떠한 틀을 가지고 바라보아야 할까? 바로 그것은 사랑의 틀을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볼 때, 사람들의 영혼의 눈 속에서 사랑의 창을 가지고서 친구를 바라보고 성도들을 바라보고 이웃을 바라볼 때에 그 사람 아름답고 멋지고 훌륭한 사람이 아닌가, 사랑스러운 사람이 아닌가.
성도 여러분, 이제 나의 여러분들의 눈에서 이 사랑의 틀을 가지고 이천십오 년 우리 이웃과 친구들과 가족과 성도와 형제들을 바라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의 미움의 틀, 싸움의 틀, 시기의 틀, 질투의 틀, 이거 다 깨뜨려버리고 오직 사랑의 틀로서 우리의 형제 자매들, 성도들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우리 교회는 어느 정도 될까? 대교회는 아닙니다. 중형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참 잘 갖춰진 교회 중에 하나다. 그래, 우리 교회에서 하는 일을 지난 연말에 페이스북에 올려놨어요. 그래, 김치도 가져다 주는데 함께 참여하고 새터민 예배 함께 드리고 거기에 선물도 주고, 그리고 경찰서에 가서 의경들과 함께 기도하는 것도 좀 올려놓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를 올려놨더니 아이, 제 친구들이 이 페이스북 보는 사람들이 저 브라질에도 있고 영국에도 있고 어, 저기 인도에도 있고 그, 그 저기 에, 베트남에도 있고 네팔도 있고 세계 많이 퍼져 있어요. 그 사람 중에 베트남의 한 선교사님께서, 목사님, 나 이월에 한국 들어가는데 이 페이스북을 보고 목사님 교회가 아주 한국의 훌륭한 교회인 것 같아서 내가 부여교회를 방문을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저한테 편지가 왔어요. 메일이 왔어요. 어때, 여러분들 방문하게 할까요? 못 오게 할까요? 방문하게 할까요? 못 오게 할까요? 하게 해요? 네. 그래, 그렇게 오더란 얘기. 그래서 아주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런 모범적인 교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아주 훌륭한 점이 많이 있어요. 장점들이 많이 있어요. 성도들의 말씀을 전하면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의심 없이 다 받아들여요. 그리고 성도들이 아주 순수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열정이 있습니다. 때로는 응집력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교회는 재정적으로 회계적으로 아주 투명한 교회입니다. 그러면서 또 여러 가지 많은 좋은 것이 우리 교회에 많이 있다. 그런데 이러한 좋은 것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반대 사이드가 뭐가 있을까? 부족한 점이 우리 교회에 뭐가 부족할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교회는 능동적이지를 않더란 얘기, 수동적이더란 얘기. 그래서 약간 수동적이기 때문에 약간 느리다라는 게가 우리 교회에 좀 부족한 점이 아닌가.
그리고 또 우리 교회는 모두가 다 우리만 우리만 강조합니다. 그래서 내 것만을 강조하고 내 기도가 옳고 내 신앙이 최고고 그래서 다른 사람 신앙도 나 따라해 라고 간섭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고 남의 얘기를 많이 하는 것이 우리 교회에 조금 있는 약점이 아닌가. 그래, 남과 이웃 그리고 다른 타 지역에서 우리 교회에 온 성도들이 오면 어떻습니까? 바로 그 성도들에게 마음을 쉽게 열어주지를 못해요, 우리 성도들이. 그래서 우리 교회가 사랑만 있다면, 사랑의 수고만 있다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사랑의 틀을 가지고 성도들을 바라보고 새 성도들을 바라보고 이웃을 바라보고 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 교회는 어떠한 교회가 될까? 아마 폭발적인 부흥하는 교회가 될 것이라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꼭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부탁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 교회에다가 부탁을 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이천십오 년 새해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부탁하리라 믿습니다. 배타, 사람들을 배타적으로 하지 말라. 내 것이 아니면 다른 것들은 다 틀린 것이다 라고 보지 말라. 다른 사람도 인정하라. 다른 사람 틀도 보고 그 사람들을 인정하라. 그 사람의 신앙도 인정해줘라. 사랑의 틀로 성도를 보고, 사랑의 틀로 이웃을 보고, 사랑의 틀로 교회를 보라. 바로 이것을 주님께서 요구하실 줄 믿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의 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눈이 오늘 이천십오 년에 우리 새해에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눈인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의 눈을 가지고서 이제 이천십오 년 사랑의 수고로 전진하는 교회, 복음의 삶을 사는 교회, 그리고 또 나누는 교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실천하는 교회, 바로 여러분의 교회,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